반갑습니다. 개이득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이제 저번에 제가 유튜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자고. 그 전에 이 티 이번에 산 건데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이제 그거 후원 판매하고 남은 수익금으로 이제 운용을 하기 위해서 제작한 건데 4장을 샀어요. 다음에 저도 이런 티 한번 제작해갖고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뿌리고 싶어요. 뭐 장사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무료로 저는 배포하고 싶어요. 오토바이하고 유튜브의 공통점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예전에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한다 했을 때 주위에서 전에 말씀드렸지만 비웃는 게 좀 많았어요. 네가 무슨 유튜버 하냐, 유튜버는 뭐 아무나 하냐, 되기 힘들다. 또 협조 되기 힘들다, 뭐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부정 반 긍정 반, 한쪽에서도 대단하다 잘해봐라 이러는 사람도 있고, 한쪽에서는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일부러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왜? 너무 부정적인 걸 들으니까 짜증이 나는 거라. 처음엔 고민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제 마인드가 이제 남들 해보는 거 다 해보고 죽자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좀 무리하게 도전을 시작했죠. 물론 처음엔 안 됐어요. 처음엔 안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구독자가 갑자기 100명이 됐을 때 엄청나게 기쁜 거라. 그리고 오씨 해보자 이래갖고 잠깐 했는데 1000명이 됐어요. 사람 미치는 기라. 수익이 창출되니까. 근데 주위에서는 콧방귀를 꼈죠. 그때까지만 해도 한 달에 얼마 들어오노? 한 달에 뭐 10몇만 들어오니까 다들 비웃죠. 좀 개소리 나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좀 돼요 이거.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 먹어. 옳지. 자, 그 먹고. 다 까먹다 야 얘들아. 다시 주변 사람한테 일단 안 알렸어요. 만약에 제가 주변 지인들이 좀 많은 편이었는데 한 20명, 처음에 구독자가 7명, 10명에서 멈추니까 이게 좋아요가 없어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 댓글이 안 달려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이런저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지인들한테 이제 카톡을 하나하나 보냈어요. 유튜브 시작해본다, 구독 좀 해달라. 근데 절반은 읽고 응원하고 절반은 쌩까고 딱 갈리더라고요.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아, 이거 주변 지인들 도움 받아봐야 헛방이구나. 주변 지인들이 뭐 계속 봐주는 것도 아니고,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내 혼자 알아서 하자, 그렇게 했어요. 근데 나중에 구독자가 막 500명, 1000명 가는 그때 구간이었을 거예요. 연락이 오는 거라. 유튜브 하냐고. 한다 한다. 그러니까 이 영상 봤다고. 목소리가 많이 들어본 사람 같아. 목소리가 특이하니까 제가 목소리 톤하고 사투리 좀 심해가지고 목소리 들어보니까 이 새끼 입마인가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대요. 근데 제가 맞으니까 다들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라. 그리고 이제 수익이 창출되고 이제 돈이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되니까 웃긴 게 그 주위에서 비웃던 사람들마저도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한두 명씩 야, 우리도 유튜버 내볼까? 우리도 영상이나 만들어볼까? 이러는 거라. 그냥 뭐지? 뭐 하는 건 상관없는데 이게 내가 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존마가 하면 나도 하겠다 뭐 이런 생각. 우리나라 사람들 그게 좀 있는데 저는 그냥 해보라고 해요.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돈이 많이 들어가냐 적게 들어가냐는 어떤 컨텐츠를 잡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돈 들어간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생활비 쪽으로 계속 놀면서 유튜브를 하려는데, 저는 컴맹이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독학으로 이제 유튜브 보면서 편집 배우고 타자도 독수리 타다 보니까 자막 넣고 이게 너무 힘들어요, 제 입장에서는. 어쨌지 갖고 결론은 수익 창출까지 왔고 지금 구독자 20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물론 중간에 이벤트도 했고, 그게 미끼 상품 같은 거? 뭐래서 그거 이벤트 소니 액션캠이랑 세나를 걸어서 내가 구독자를 그만큼 확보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이게 정확한 뭐 통계가 없으니까 지금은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기고 있어요. 어차피 이벤트는 다른 유튜버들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기부하고 이벤트를 하면서 이제 성장해 나가고 싶어요. 솔직히 돈도 많이 필요 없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유튜버들 보면 돈 때문에 전부 다 말이 많아요. 돈을 너무 많이, 그러니까 10만, 100만 구독자 되면 돈이 많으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탈세도 하고, 그리고 주작질도 하고, 뭐 이런 것도 하고, 그 제일 유명한 게 최근에 갑수 목장이겠죠. 말 그대로 돈 때문에 고양이를 갖다가 그 좀 뭐 품종묘, 유기묘가 아닌 진짜 품종묘를 데려다가 유기묘를 데려온 것처럼 자작하고 굶기고 학대하고 오로지 영상 그거 조회수로 돈을 벌려고 그런 목적으로 하는 유튜버들이 많기 때문에 돈 때문인 것 같아. 눈 뒤집히면은 별의 별짓이 다 하니까 옛날에 그 뚜렛 증후군 그 유튜버도 있었고, 전 이런 걸 보면은 좀 뭐라 해야 될까, 조금 안 좋은 케이스 이쪽으로 가는 거는 나중을 봤을 때 갑수목장이 한 달에 5천 이상을 벌었어요. 근데 5천 이상을 벌었는데 주작이 들키고 이제 사람들이 비난하고 이러니까 막 이게 채널이 바로 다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많이 벌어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니까 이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벌더라도 오래 가시는 그런 컨텐츠를 하시고 속이지 않고, 야, 이씨, 속이지 않고 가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 말리고 싶진 않아요. 수익이 저도 막 검색해봤는데 옛날에 막상 제가 받아보니까 자, 처음에 1000명 4000시간을 1년 안에 달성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했죠. 1000명 달성하고 9000시간을 달성했어요. 이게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다른 유튜버들 그 영상 보니까 1000명은 빨리 했는데 플레이 시간 4000시간을 달성 못하는 사람도 있고, 시간은 달성을 많이 했는데 구독자는 달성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복불복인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1000명에 9000시간이니까 이제 시간을 오버했죠. 근데 이게 해보니까 몇만 조회수고 한 4만? 4만에서 7만 조회수? 한 10만 정도가 되면은 영상이 웬만큼 짧지 않는 이상 10만 조회수가 되면 무조건 4000시간은 달성한다 보시면 돼요. 예, 진짜 영상이 막 1분짜리, 3분짜리, 30초짜리 뭐 이런 거 말고 한 5분, 5분에서 10분짜리만 이제 어느 정도 올려가지고 이게 10만 조회수를 채워주면은 거의 4000시간 달성이에요. 그리고 수익, 애드센스, 이게 사람들이 뭐 신청하면 뭐 한 2주 만에 온다, 늦어도 4주 안에 온다 이러는데 저는 2달 만에 받았어요. 근데 뭐였지 그때? 100달러 초과하고 하여튼 오래 걸려요. 씨, 뭐 생각이 안 나노 말할게. 하여튼 2달 걸렸어요. 100달러 창출하는데 한 달 걸렸고, 예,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다시 확인되면은 이쪽으로 배송을 하는데 거의 3주, 4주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저는 딱 2달 만에 이제 다시 그거 애드센스, 잠시만요. 짜잔! 보이세요? 이게 날라와. 여기 번호 가려야 된다. 번호 보이면 안 된대. 이 번호가 이렇게 있어요. 6자리가. 이게 날라와요. 이게 날라오면은 이제 수익이 창출되는 거죠. 이게 애드센스. 이게 날라오면은 이제 계좌번호 놓고 계좌번호 놓고 이제 승인 나면은 유튜브에서 애드센스에서 할 거예요. 애드센스에서 이제 국내 계좌로 돈을 이체시켜줘. 그럼 국내 은행에서 내 계좌가 맞는가 확인하고 다시 재이체를 시켜줘요. 그게 지금 첫 달에 25만원 정도, 둘째 달에 13만 3천원 들어왔고, 이번 달에는 예상 수익이 한 15만원. 지금 조회수가 그거예요. 조회수 1당 1원을 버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느낌이. 보통 보면은 1원에서 3원이 왔다 갔다 해요. 거의 다 스킵하고 건너뛰기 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외국 사람들이 많이 봐주면 단가가 더 올라간다는데, 무조건 1원에서 3원인데 그냥 마음 편하게 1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1원으로 생각하고 이제 영상이 좀 사람들이 플레이 시간도 길고 광고도 다 봐준다 그러면 뭐 3원, 5원, 10원 뭐 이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그냥 속 편하게, 제가 영상은 제가 봐도 잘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속 편하게 한 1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45만 조회수에 총 수익이 45만 정도니까 거의 1원이에요. 저는 1원이에요. 근데 만족해요. 왜? 이게 100만 되고 1000만 되고 1억 조회수가 되고 영상을 꾸준히 만들고 이러면 연금 같다는 느낌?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안 해보면은, 해본 사람은 별말 안 해. 안 해본 사람이 뭐라 해. 이게 뭐냐, 오토바이를 우리가 타잖아요. 근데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한 번 타고 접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한 번 타보면 편하고, 일단 주차하기 편하고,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그리고 이제 바람 쐬러 갈 때 힐링이 돼요. 차는 이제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차를 타는데, 오토바이는 목적지 상관없이 그냥 타기 위해서 그냥 달려요. 보통 다들 그래 느끼실 거예요.